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갑작스러운 폭염이 계속되면서 건강관리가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노약자들이 더위에 취약하다는 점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폭염 위험 수준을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부모님 건강까지 스마트하게 챙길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손안에 있는 카카오톡을 활용하는 건데요. 쉽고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카카오톡 내에서 폭염 위험 정보를 어떻게 받는지부터 설명드릴게요. 환경부와 기상청이 협력하면서 최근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기후 정보를 제공하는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카카오톡을 열고 검색창에 기상청 또는 환경부를 입력해주세요. 공식 채널로 들어가서 채널 추가 버튼만 누르면 폭염 경보나 주의보 같은 정보가 실시간으로 여러분에게 전달됩니다. 예를 들어 오늘처럼 폭염 경보가 발효되면 알림 메시지를 통해 지역별 위험 수준과 행동 수칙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간편하지 않나요? 그렇다면 왜 이런 서비스가 부모님 건강을 챙기는 데 도움이 될까요? 이동 중이거나 멀리 떨어져 있어도 부모님이 계신 지역의 폭염 상황을 즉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께 전화를 드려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머니, 지금 기상청 정보 보니까 우리 동네 폭염 경보가 떴어요. 밖에 나가지 마시고 물 많이 드시면서 꼭 시원한 데서 계세요. 이렇게 상황에 맞는 조언까지 해드릴 수 있으니 얼마나 유용한 서비스인지 아시겠죠? 혹시 부모님이 스마트폰을 다루기 어려워하신다면 대신 폭염 정보를 직접 전달해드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 큰 폭염이 예상될 때는 물, 아이스팩, 작은 선풍기 같은 폭염 대비 물품을 미리 챙겨드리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가끔은 아주 작은 신경 쓰임이 부모님께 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끝으로 폭염에 대비해 모두가 알아야 할 기본 수칙도 짧게 말씀드릴게요. 기온이 가장 높은 시간대인 정오부터 오후 삼 시까지는 야외 활동을 피하셔야 하고요. 갈증이 나지 않아도 물을 자주 마셔야 합니다. 에어컨이나 선풍기가 없는 환경에서는 이 시간마다 환기를 시키고 몸을 미지근한 물로 씻어 체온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카카오톡을 활용한 폭염정보 서비스는 우리 모두에게 작은 변화지만 건강을 지키는 데 큰 힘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바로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하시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이 알림 서비스를 적극 활용해 보세요. 작은 정보일지라도 큰 안전을 가져다 줍니다. 지금까지 더운 날씨 속에서도 시청자 여러분의 건강을 걱정하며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폭염이 이어지는 만큼 건강관리 잘하시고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